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순서쌍과 좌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순서쌍과 좌표의 뜻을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화면에 다음과 같이 수직선 위에 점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직선 위에 점들이 있을 때 각각의 점들의 위치를 우리가 이야기를 해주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것이 좌표입니다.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하는 수를 그 점의 좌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화면과 같이 수직선 위에 점 P가 있는 경우에 우리가 점 P의 좌표를 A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점 P에 대응하는 수가 A이기 때문에 점 P의 좌표는 A이고 이를 기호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화면에 보이는 점 A, 원점 O, 점 B의 좌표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까요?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 A에 대응하는 수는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점 A의 좌표는 마이너스 1이라 이야기를 해주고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원점 O에 대응하는 수는 0이기 때문에 원점 O의 좌표는 0이라 이야기해주고 기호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점 B에 대응하는 수가 2이기 때문에 점 B의 좌표를 2라고 이야기해주며 기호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 점들을 수직선 위에 한번 나타내 볼까요? 영상을 잠시 멈추어 놓고 문제를 해결한 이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 그렇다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 A의 좌표를 보면 우리가 점 A의 좌표가 마이너스 1.5라고 기호로 나타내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직선 위에서 마이너스 1.5를 찾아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1.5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 사이에 있으면서 정 가운데이기 때문에 화면에서와 같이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점 B의 좌표가 마이너스 3분의 1이기 때문에 0과 마이너스 1을 3등분 해주고 첫 번째 위치에 점을 찍어서 표현을 해주면 다음과 같습니다.
따라서 점 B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면 다음과 같겠죠. 세 번째로 점 C의 좌표가 1이기 때문에 수직선 위에서 1을 찾아서 점을 표현해주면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D의 좌표가 4분의 7이기 때문에 1과 2 사이를 4등분 해주고 세 번째 점을 찍어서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수직선 위에 있는 점의 좌표를 읽어보았고 또한 주어진 점들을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보는 것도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오늘 학습 목표가 순서쌍과 좌표를 아는 것이기 때문에 순서쌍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쌍이란 두 수의 순서를 정하여 짝지어 나타낸 것을 순서쌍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2,5, 3,1, 마이너스 2,5, 0, 마이너스 3 등과 같이 두 수의 순서를 정하여서 괄호를 이용하여 짝지어 나타낸 것들을 순서쌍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겠습니다. 이때 순서를 정하여 나타낸 것이기 때문에 2,5와 5,2는 수는 2와 5로 같지만 순서가 다르기 때문에 두 순서쌍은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수직선 위에 있는 점의 위치를 좌표를 이용하여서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배운 순서쌍이라는 개념을 이용하여서 평면 위에 있는 점의 위치를 나타낼 수가 있는데, 화면에 보이는 평면을 가지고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에는 수직선이 두 개가 그어져 있습니다. 이때 가로의 수직선을 X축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며 세로의 수직선을 Y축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때 두 수직선이 만나는 점을 원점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또한 가로의 수직선인 X축과 세로의 수직선인 Y축을 합하여서 좌표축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처럼 좌표축이 정해져 있는 평면을 좌표평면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배운 순서쌍을 이용하여서 좌표 평면 위에 점의 위치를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화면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한 점이 주어져 있을 때 X축의 수선을 그어서 이 수선과 X축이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수를 A라고 하겠습니다. 또한 이 점에서 Y축의 수선을 그어 이 수선과 Y축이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수를 B라고 할 때 주어진 점 P의 좌표는 순서쌍을 이용하여서 화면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때 A를 점 P의 X좌표, B를 점 P의 Y좌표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다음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5개의 점이 주어져 있습니다. 순서쌍을 이용하여서 주어진 5개의 점의 좌표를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까요? 영상을 잠시 멈춰 놓고 문제를 해결한 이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 그렇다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점 A의 좌표를 알기 위해서는 점 A에서 X축, Y축에 각각 수선을 그어서 이 수선과 좌표축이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수를 알면 되겠죠. 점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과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수는 2이고 점 A에서 Y축에 내린 수선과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수는 1이기 때문에 점 A의 좌표를 2,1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점 B를 살펴본다면 우리는 점 B가 Y축 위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Y축 위에 있는 점 B에 대해서 각각의 축의 수선을 그어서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수를 찾아본다면 점 B의 좌표는 X의 좌표가 0, Y의 좌표가 마이너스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세 번째로 점 C에서 각각의 좌표축의 수선을 그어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수를 찾아본다면 X의 좌표가 1, Y의 좌표가 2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C의 좌표를 1,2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D의 경우에는 X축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X의 좌표가 마이너스 1이 되고 Y의 좌표가 0이 되어 마이너스 1,0이라 표현해 줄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원점의 좌표는 0,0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은 점 A와 점 C를 비교함으로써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순서쌍을 배울 때 순서를 정하여 나타낸 것이기 때문에 순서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점 A와 점 C를 비교해 본다면 모두 숫자 1과 2로 이루어진 순서쌍이지만 순서가 다르기 때문에 나타내는 점의 위치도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점의 좌표를 이야기해 줄 때에는 순서가 중요함을 기억하고 앞에는 항상 X좌표, 뒤에는 항상 Y좌표를 써줘야 함을 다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좌표 평면 위에 주어져 있는 점의 좌표를 찾아보았고, 이제는 반대로 점이 주어져 있을 때 주어진 점의 좌표를 이용하여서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춰 놓고 문제를 해결한 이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 그렇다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 A의 좌표가 5,3이기 때문에 X축 위에 있는 5라는 점과 Y축 위에 있는 3이라는 점에서 각각 수선을 그어서 만나는 점이 A의 위치가 되겠죠. 두 번째로 B의 좌표가 3,-1이기 때문에 우리는 X축 위에서 3과 Y축 위에서 마이너스 1 각각의 수선에 만나는 교점을 점 B의 위치라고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C의 좌표가 마이너스 2,0인데 Y의 좌표가 0이기 때문에 우리는 X축 위에 있는 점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X의 좌표가 마이너스 2인 점을 찾아준다면 우리는 C의 위치를 알 수가 있겠죠.
네 번째로 D의 좌표가 0,4이기 때문에 우리는 X의 좌표가 0이기 때문에 Y축 위에 있는 점임을 알 수가 있고, 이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다면 Y의 좌표가 4이기 때문에 우리는 점 D의 위치를 화면과 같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점 E의 X좌표가 마이너스 3, Y좌표가 마이너스 4이기 때문에 X축 위에 있는 마이너스 3과 Y축 위에 있는 마이너스 4의 각각의 수선을 그어 만나는 점을 점 E의 위치라고 이야기해 줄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렇게 좌표 평면 위에서 점의 좌표를 찾아보았고, 주어진 점을 좌표를 이용하여 다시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보는 문제도 해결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배운 좌표 평면을 자세히 살펴본다면 좌표축을 기준으로 4개의 영역으로 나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각각의 영역에 이름이 있습니다. 맨 처음 오른쪽 위에 있는 부분을 제1 사분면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왼쪽 위에 있는 부분을 제2 사분면, 왼쪽 아래에 있는 부분을 제3 사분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부분을 제4 사분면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오른쪽 위에서부터 제1 사분면, 제2 사분면, 제3 사분면, 제4 사분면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이때 우리가 각각의 사분면에 속하는 점에서 x좌표와 y좌표의 부호를 생각해 본다면 제1사분면의 경우에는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양수임을 알 수가 있고, 제2사분면 위에 있는 점의 경우에는 x좌표가 음수, y좌표가 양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3사분면의 경우에는 x좌표와 y좌표 모두가 음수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제4사분면의 경우에는 x좌표가 양수, y좌표가 음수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어진 점의 위치를 가지고 어느 사분면에 속하는지를 알 수도 있고, 또한 주어진 점의 좌표에 x좌표와 y좌표의 부호를 이용하여서 어느 사분면에 속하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어진 점들이 몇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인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춰 놓고 문제를 해결한 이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해 보도록 할까요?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 그렇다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 A의 경우에는 X좌표와 Y좌표 모두가 양수이기 때문에 제1 사분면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점 B의 경우에는 X좌표가 음수, Y좌표가 양수이기 때문에 제2 사분면, 점 C의 경우에는 X좌표와 Y좌표 모두가 음수이기 때문에 제3 사분면, 점 D의 경우에는 X좌표가 양수, Y좌표가 음수이기 때문에 제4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라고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좌표의 부호를 가지고 어느 사분면 위의 점인지 나타내기 힘든 친구들은 직접 좌표 평면을 그려서 점을 찍어보고 어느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인지 확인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좌표 평면을 통해서 나뉘어지는 사분면에 대해서 배워보고 사분면의 성질에 대해서도 배워보았습니다. 이때 주의할 것들이 있어서 다음과 같은 문제를 통해서 함께 주의할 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주어져 있는 점 O, P, Q를 한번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 보도록 할까요? 먼저 원점의 경우에는 다들 쉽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점 P의 경우에는 X좌표가 0이기 때문에 Y축 위에 있는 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표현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세 번째로 점 Q의 경우에는 X좌표가 마이너스 1, Y좌표가 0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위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화면에 보이는 원점 O와 점 P, 점 Q는 과연 어느 사분면에 속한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가 있을까요? 많은 친구들이 어느 사분면에 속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도 있고 어떤 사분면에 속하는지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화면에서와 같이 좌표축 위에 있는 점의 경우에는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라는 점에 다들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점의 좌표에 대해서 배웠었죠. 수직선 위의 한 점에 대응하는 수를 그 점의 좌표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점 P에 대응하는 수가 A일 때 점 P의 좌표를 A라고 이야기해 주고 이때 기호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았습니다.
또한 우리는 순서쌍에 대해서도 배워보았는데 두 수의 순서를 정하여 짝지어 나타낸 것을 순서쌍이라고 이야기해 주었었죠. 이때 중요한 것은 순서를 정하여 나타낸 것이기 때문에 순서가 바뀌었을 경우에는 두 순서쌍이, 또한 우리는 좌표 평면에 대해서도 배워보았는데 화면에서와 같이 수직선이 두 개가 있을 때 가로에 있는 수직선을 X축, 세로의 수직선을 Y축, 그리고 두 수직선이 만나는 점을 원점이라고 이야기했으며 이때 X축과 Y축을 합하여 좌표축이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좌표축이 정해져 있는 평면을 좌표평면이라고 이야기해 주었었죠. 또한 좌표평면 위에 있는 점의 위치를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워보았는데 우리가 점에서 X축과 Y축에 각각 수선을 그어서 수선과 좌표축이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수를 A, B라고 할 때 주어진 점의 좌표를 순서쌍을 이용하여서 A, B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으며 기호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 주었습니다. 이때 점 P에서 앞에 있는 A를 X의 좌표, 뒤에 있는 B를 Y의 좌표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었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좌표축을 기준으로 네 가지 영역이 나뉘었을 때 각각의 영역에 대한 이름을 배웠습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영역의 이름을 제1사분면, 왼쪽 위에 있는 영역을 제2사분면, 왼쪽 아래에 있는 영역을 제3사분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부분을 제4사분면이라 이야기해 주었고 각각의 사분면 위에 위치한 점들의 좌표의 부호에 따라서도 우리가 구분을 해줄 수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따라서 어떤 점이 주어졌을 때 직접 좌표 평면 위에 점을 찍어서 어느 사분면에 속하는지를 확인해 볼 수도 있고 좌표의 부호에 따라서 어느 사분면에 속한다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좌표축 위에 있는 점들의 경우에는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라는 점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